안녕하세요. 아빠약사입니다. 첫 아이가 곧 태어났는데 모유 수유에 대해서 공부를 하다가 흥미로운 사실 한 가지를 발견했습니다. 우리가 모유 수유를 하게 되면 아이의 발달에 필요한 여러 가지 성분이나 영양분, 또 면역물질 등이 아이에게 전달된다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엄마의 젖을 통해서 아이에게 엄마의 유산균까지 전해줄 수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놀랍지 않나요? 엄마의 젖에 영양분이 들어가 있는 것까지는 이해를 할 수 있겠는데 어떻게 살아있는 균들이, 그리고 엄마의 장에 있어야 될 그 균들이 어떻게 엄마의 젖까지 이동을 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면역세포를 통해서 엄마의 장에 있는 유산균이 엄마의 젖샘까지 이동을 할 수 있게 된 건데요. 우리 몸에는 혈관이 피가 온몸 구석구석 이동할 수 있게 온몸에 퍼져 있는데요. 혈관 말고도 우리 몸 구석구석에 퍼져 있는 미세한 관들이 있는데요. 이 관들은 바로 면역세포가 우리 몸의 아픈 곳에 구석구석 다닐 수 있게 만들어진 림프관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엄마 장에 있는 유산균을 수지상세포라는 면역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세포가 포획한 다음에 엄마의 젖샘까지 이동해서 유산균을 거기서 내보내게 되는데요. 그렇게 유산균이 포함된 엄마 젖을 아이가 먹고 아이 장내 유산균의 비율의 변화를 줘서 아이의 면역력을 또 형성하게 됩니다. 사실 선진국이 될수록 모유 수유하는 시간이 짧아진다 그래요. 혼유를 하거나 분유를 먹이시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이 분유는 모유를 닮게 만든다고 아무리 노력을 하지만 모유의 이런 디테일한 부분까지 따라잡기는 아직 한참 멀은 것 같아요. 그리고 과거에 과학기술이 아직 발달하지 않았을 때 어떤 좋은 성분이 있는지 완벽하게 발견되지가 않았었는데, 최근에 과학이 점점 발달할수록 엄마 모유에 아이 성장에 필요한 성분들이 계속해서 밝혀지고 있거든요. 이래서 아직 분유나 혼유보다는 6개월까지는 모유를 선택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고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엄마가 모유 수유를 하는 것이 아이의 장염이나 기관지염, 그리고 심지어는 비만을 막아주는 데까지 영향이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요즘 영아 사망 증후군이라 해서 말이 많잖아요. 5세 미만의 영아들이 특별한 이유 없이 갑자기 사망하게 되는 것을 영아 사망 증후군이라고 하는데요. 모유 수유를 한 아이들이 그렇지 않은 아이들에 비해서 영아 사망 증후군의 확률이 50%로 떨어졌다 그래요. 그래서 모유를 어떻게든 먹이시려는 분들은 착유를 해서 그것을 아이에게 주는 경우도 있는데, 우리가 착유를 하면 냉장 보관을 하잖아요. 그럼 그 과정에서 또 영양분의 변성이라든지 아니면 구성 성분이 좀 달라지게 되는 그런 현상도 있을 수 있고, 또 아이가 엄마 젖에 들어가 있는 유산균을 먹는 것도 중요한데 엄마 가슴 피부에서 살고 있는 Streptococcus epidermidis라는 균이 있는데 이 균이 아이 장내로 들어가면 그것이 항생제 같은 역할을 해요. 그 균들을 물리치는 역할을 엄마 가슴 피부를 아이가 직접 빨아야 결국 그 균들을 먹을 수 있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착유를 해서 먹는 것보다는 아이와 직접 교감을 하면서 아이의 젖을 물려서 아이의 눈을 바라보면서 먹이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유수유는 아이에게 좋을 뿐 아니라 엄마에게도 도움이 많이 되는데요. 모유수유를 한 엄마들과 그렇지 않은 엄마들을 수십 년 후에 관찰을 해봤더니 유방암, 난소암, 당뇨병, 뇌졸중, 심장병 이런 질병의 발생 확률이 더 많이 줄어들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하게 되었는데요. 물론 수유했을 때와 그런 질병이 발생했을 때의 시간은 큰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사이에 어떤 변수들이 있을지 모르지만 결국 크게 봤을 때 모유 수유를 한 엄마들과 그렇지 않은 엄마들 사이에서 유의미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연구 결과도 꽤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이에게 직접 모유 수유하고 싶지 않은 엄마는 없겠지만 우리가 또 직장이라든지 아니면은 컨디션 이런 것 때문에도 결국 분유를 선택하게 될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유혹이 올 때 오늘 말씀드린 것들을 생각하면서 몇 개월만 버티자, 아이를 위해서 몇 개월만 더 노력하자, 이런 마음으로 조금만 더 고생하셔서 꼭 완모할 수 있게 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정말 모유를 먹이고 싶어도 나오지 않아서 못 먹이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최대한 마사지도 받고 아니면은 모유 전문가와 상의를 해보시고, 그렇게 해도 모유가 정 나오지 않는다면 나중에 아이가 분유나 이유식을 하면서 또 유산균 제품으로도 아이에게 영양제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상심하지 마시고 다만 우리가 완모를 위해서 노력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빠약사였습니다.